안녕하세요. 마이크로소프트 클라우드 파트너 고우아이티입니다. 오늘은 팀즈에서 채널을 생성하는 방법과 생성한 채널의 다양한 탭들을 구성하는 방법에 대해 다루어 보도록 하겠습니다. 팀즈에서는 팀 하위의 다양한 채널들을 생성하여 팀원 간의 업무 환경을 구성할 수 있습니다. 팀이나 부서별로 관리해야 하는 특정 주제, 가령 팀원들이 같이 준비해야 하는 사업 제안서나 새로운 프로젝트 진행 중에 발생하는 특정 이슈들을 집중적으로 논의할 수 있는 환경과 방법을 제공합니다. 채널의 대화 기능을 통해 실시간으로 아이디어를 주고받거나 관련 문서나 자료를 공유할 수 있습니다. 뿐만 아니라 탭 추가 기능을 통해서 채널에 필요한 다양한 서비스를 같이 이용할 수 있습니다. 그럼 본격적으로 채널 생성과 탭 구성 방법에 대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먼저 팀즈를 실행하고 팀 메뉴를 클릭하여 팀 목록 화면으로 이동합니다. 팀을 클릭하면 팀에 속해 있는 다양한 채널들이 나타납니다. 채널 생성을 위해 팀 명칭 우측에 점점점 버튼을 클릭하고 메뉴에서 채널 추가를 클릭합니다. 채널 추가를 클릭해서 나타난 팝업창에 채널 이름과 설명을 입력해줍니다. 채널 이름을 입력하고 저장을 클릭하여 채널 생성을 완료합니다. 생성한 채널은 좌측 팀 메뉴에서 확인할 수 있습니다. 생성한 채널명 우측의 점점점 버튼을 클릭하면 채널명을 변경하거나 채널을 제거할 수 있습니다. 하나의 팀당 최대 200개의 채널을 생성할 수 있습니다. 새로운 채널을 하나 더 추가 생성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마케팅 TF팀에서 생성한 두 개의 채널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. 이어서 생성한 두 개의 채널의 탭을 구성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탭 구성은 각각 채널별로 다르게 구성할 수 있습니다. 탭 추가를 위해 상단의 플러스 모양 아이콘을 클릭합니다. 플러스 모양 아이콘을 클릭하면 탭으로 추가할 수 있는 다양한 서비스 목록이 나타납니다. 원노트를 검색하여 한번 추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
원노트 생성을 완료하면 상단의 탭 목록에서 원노트를 확인할 수 있습니다. 이어서 컨텐츠 제작 채널에 쉐어포인트 탭을 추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상단의 플러스 모양 탭 추가 아이콘을 클릭하여 나타난 탭 추가 화면에서 쉐어포인트를 클릭합니다. 쉐어포인트의 홈 또는 뉴스 페이지를 쉐어포인트 탭으로 추가할 수 있습니다. 오늘은 팀즈에서 채널을 생성하고 채널마다 탭을 구성하는 방법에 대해 알아보았는데요. 채널에 맞는 다양한 탭들을 구성하여 더 편리하게 팀즈를 이용하시기 바랍니다. 감사합니다.